네, 오늘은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의 7장 Inspect, 신호를 주시하라 가운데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에 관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개와 늑대의 시간이란 말이 있습니다. 해가 기울기 시작해서 땅거미가 내리는 석양 무렵을 프랑스인들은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빛과 어둠이 뒤섞이면 저 언덕 너머서 실루엣으로 다가오는 그 짐승이 내가 기르는 개인지 나를 해치러 오는 늑대인지 분간할 수 없는 시간이라는 뜻이죠. 통계에 따르면 교통사고는 아주 컴컴한 한밤중보다 개와 늑대의 시간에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예 보이지 않을 때보다 어렴풋이 보이는 때, 또 사물의 윤곽이 흐려져서 잘 보이지 않는 시간에 예기치 않은 사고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차에는 안전운전을 위해서 많은 안전 편의장치들이 있죠. 그 중에 어떠한 첨단 장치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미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육안으로 직접 확인해야 하는 미러는 안전운전을 위해서 가장 원천적이고도 중요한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자동차의 사이드 미러에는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습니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죠. 그 볼록한 미러는 후방의 시야를 넓게 확보해 주긴 하지만 사물이 멀리 있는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러한 주의사항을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결국 거울을 통해 보이는 것은 실제와는 차이가 있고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는 자신이 만든 거울로 세상을 들여다봅니다. 거울 안에다 세상을 가져다 붙여놓고 그 거울 안의 세상을 보면서 살고 있죠. 문제는 그 거울 안의 세상은 실제 세상과 확연하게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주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기보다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같은 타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거울에 의해서 실제 세상을 정확하게 보질 못합니다. 바로 그곳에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법이죠. 그러한 사각지대를 놓치는 순간에 우리는 심각한 부작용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미 자신이 가진 무언가보다 남이 가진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가까이 있는 사람보다 멀리 있는 사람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곤 합니다. 받은 사랑보다 받은 상처를 더 오래 간직하고 남을 늘 부러워하면서 자신과 비교하죠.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성공 그리고 명예를 얻는 것이라고 착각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아주 하찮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세상을 바로 보는 자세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고 소중할 때가 많죠.
스티븐 호킹 박사의 말대로 우리의 우주는 물질로 채워져 있지만 그 중에 97%가 빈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우주라는 것은 허상이고 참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빼놓고는 완벽한 설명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세상을 보고 싶은 대로 봐야 직성이 풀리고 모든 걸 숫자로 환산해야 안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이는 것을 쫓아가면 보이지 않는 것은 멀리 도망가 버리죠. 그리고 보이는 것마저 얻을 수가 없게 됩니다. 사실 시각적으로 사물을 판단하는 것, 그것은 그리 믿을 수 있는 것은 못 됩니다. 왜냐하면 사물을 바라보는 시간, 장소, 또 그것이 전체냐 일부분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런 차원에서 인상파화가 폴 고갱이 나는 보기 위해 눈을 감는다 라는 그 말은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보아야 분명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시 인상파화가인 폴 세잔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여러 시점에서 보이는 장면을 조합해 자유롭게 재해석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지금 현재의 사과를 있는 그대로 그리는 것이 잘 그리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가졌고요. 왜냐하면 그것은 지금은 싱싱한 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썩고 말 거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잔은 그 대상의 그 표면적인 모습을 넘어서서 그 본질을 그리고 싶었기 때문에 굳이 사과의 모습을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릴 필요가 없었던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상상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은 역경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큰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1952년 미국 독립기념일 7월 4일이죠. 여자 수영선수 플로렌스 채드윅은 35km 떨어진 카타리나 섬에서 캘리포니아 해변까지 건너는 데 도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그 원인은 바다의 차가운 수온이나 근육경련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이 아니고요. 또 그 해안에 자주 출몰하는 상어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16시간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채 헤엄치느라 지쳤기 때문도 아니었어요. 그녀가 포기한 이유는 다름 아닌 안개 때문이었습니다. 짙은 안개로 해변이 보이지 않자 극심한 불안, 두려움에 휩싸였고요. 탈진하고 만 것이죠. 결국 포기를 하고 말았는데 배에 오르고 나서 해변이 불과 800m밖에 남지 않았음을 알게 되었죠. 두 달 뒤 그녀는 다시 도전장을 내밉니다. 이번에도 역시 짙은 안개가 시야를 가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전과 달리 문제가 되지 않았고요. 마침내 그녀는 카탈리나 해협을 건넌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남자가 세운 기록을 2시간이나 단축하기까지 한 것이죠. 그녀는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안개 뒤편 어딘가에 육지가 있는 것을 계속 상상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헤엄을 칠 수 있었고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이죠.
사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것을 선호합니다. 돈이나 권력 이런 것들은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여기지만 용기나 도전 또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한 노력 같은 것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후순위로 밀려나곤 하죠. 사랑도 마찬가지겠죠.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에도 많은 사람들이 조건만 중시하다 보니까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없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조건을 보고 결혼을 하면 그 조건이 변함에 따라서 사랑도 따라 변하게 되니까요. 자신이 품었던 기대가 무너지듯이 상대방의 지녔던 기대도 무너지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이 눈에 보이는 그 조건 때문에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여겨진다면 또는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 잠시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내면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가져야 합니다. 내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나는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진정 무엇인지와 같은 자기를 바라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하죠. 그러한 시간을 통해 삶의 본질적인 역할과 목적을 세울 수 있게 되고요. 새로운 자극을 위한 에너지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살다 보면 짙은 안개 때문에 해변이 보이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곤 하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지나온 길을 돌아보고 자기 신의 삶과 행동 그 방식에 존재하는 크고 작은 사각지대가 어디인지를 들여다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놓치며 살았던 그 사각지대를 볼 수 있는 눈을 뜨는 것, 그것이야말로 세상을 온전히 바라보는 출발점이 됩니다. 바로 그때 더 이상 개와 늑대의 시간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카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